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 사수분들 그리고 크로스워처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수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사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사수분들에게 백 퍼센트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보는 형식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체크해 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럼 사수분들, 지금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과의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상황, 마음 체크해 볼게요. 상대방분들께서는 지금 사수분들에 대한 마음 넘쳐는 나고 계시지만 어떤 선택을 하셔야 할지에 대한 그런 고민에 좀 사로잡혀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세요. 사수분들에게 자신의 그 생각이라던가 마음을 내비치시는 모습은 아니시고요. 음, 이 중에는 좀 다른 이성이 끼어 계신 사수분들도, 사수 상대방분들도 계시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고 계세요. 음, 상대방분들께서 좀처럼 사수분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시지 않는 모습으로도 읽혀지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음, 좀 관계가 좋지 않으셨었던 그런 분들로도 읽혀지고 계시는데요. 음, 두 분이 현재 처해져 계신 상황들과 서로가 느끼고 계신 그 관계의 그 문제, 좀 오랫동안 지속되어져 오셨던 그런 분들과의 관계로도 읽혀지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사수분들과의 관계에서 어, 좀 많은 미련이 남는 모습으로도 읽혀지시고, 또 이 중에는 갑작스럽게 사수분들과의 관계를 좀 등지셨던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라고도 느껴지세요. 음, 상대방분도 좀 멘탈이 음, 좀 약하신 분들, 그러니까 좀 어떤 내가 신경 써야 하고 에너지 소모가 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타격을 받으시는 분들이신 걸로도 읽혀지고 계세요. 현재 사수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보게 되면요. 일단은 사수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자신이 좀 쉬어가고 싶어하는 모습들, 어, 좀 지금은 살짝의 거리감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 자신만의 공간들 굉장히 필요하신 분들로도 읽혀지고 계세요. 뭔가 많이 버겁다라고 나오세요. 좀 내가 이끌어 가야 하는 부분들도 크시고 사수분들까지 내가 끌어가기에는 지금은 좀 피하고 싶어하는 모습들, 내가 즐기고 싶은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 즐기고 싶고 어, 내가 추구하는 부분들, 그리고 내가 목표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원하고 갈망하는 모습들은 보여지시지만 현재 사수분들과의 관계를 생각했을 때는 음, 뭔가 좀 딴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으시고 굉장히 갈등 심하신 모습으로도 읽혀지세요. 많이 불안정하신 분들로도 읽혀지시고 두 분의 관계가 현재 좀 안정적이라거나 음, 좀 좋게 이어가는 모습은 아닌 걸로 읽혀지십니다. 이미 관계가 끝이 나신 관계 혹은 어, 만나고는 계실지언정 어떤 믿음이 없이 음, 좀 힘들게 이끌어가고 있는 그냥 현재 현상 유지만 되고 계신 그런 관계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세요. 현재 사수 상대방분들에게는 좀 다른 이성의 개입이 크시다라고 읽혀지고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이성이 있다 한들 그 이성과 또 엄청 잘 지내고 계신 그런 모습은 아니신 것 같으세요. 그분에게 또 꽂혀 계신 것도 아니시고요. 뭔가 자유로운 영혼의 분들로도 읽혀지시는데요. 지금은 어, 현재 두 분이 그 처해져 계신 상황에 좀 안주하고 싶으신 어떤 변화를 끌어오고 싶어 하는 모습으로는 읽혀지지가 않고 계세요. 서로가 너무 다르다라는 생각들도 있으시고 음, 지금은 좀 다른 데 정신이 많이 팔려 계신 모습으로도 읽혀지시는데요. 아직은 조금 더 상대방분들 성장하셔야 하고 좀 관계에 대한 책임감에 대해서도 좀 더 키우셔야 하는 분들로도 읽혀지고 계십니다. 지금은 사수분들과의 관계에 어, 좀 크게 관심 없으신 모습으로도 읽혀지세요. 지금은 다른 제밥에 더 관심이 크신 모습으로 읽혀지시고요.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게 돼 있다라는 그런 믿음은 있으시다라고 해요. 서로가 잘 통하셨던 부분들도 크셨고 어, 좀 주고받으셨던 그런 어떤 그 커넥션이라고 해야 될까요? 두 분만이 그 맞는 코드가 있으셨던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인연이 된다라면 그때 다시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근자감들도 보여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미 현재 좀 두 분의 관계는 정리가 되어지신 가망이 없다라는 생각들, 어, 지금은 일단 나중으로 미뤄두자라는 생각들이 크신 모습으로 읽혀지세요. 좀 많이 불안정하신 분들로도 읽혀지시는 데다가 현재 좀 새롭게 준비하시고 시작하신 그런 부분들에 굉장히 노력하고 계시고 집중하고 계신 모습으로도 읽혀지십니다. 지금은 좀 자신의 생활에 집중하시느라 사수분들과의 관계는 크게 어, 힘쓰시지 못하고 계신 모습으로도 읽혀지고 계세요. 음. 나름 사수분들과의 관계와 좀 다른 부분을 좀 나름 잘 유지하시면서 두 가지 다 끌어가려고는 노력하셨던 모습이신데 지금은 좀 상대방분들에겐 역부족이신 모습으로 읽혀지세요. 음, 좀 사수분들을 계속 그리워하시면서 좀 염탐하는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어떤 기회를 잡고 싶어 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주고 계시지만 현재는 지금 내가 더 중요하신, 자신이 좀 더 초점을 갖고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시고 좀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는 보여지지 않고 계세요. 사수 상대방분들. 음, 화이팅이십니다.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 리딩 도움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직 거주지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서요. 어, 일단 오늘은 이렇게 리딩 도움드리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조금 더 그래도 디테일하게 리딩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사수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